아니 그 판다가 그럼 몇 살에 보통 독립을 하는 거예요? 요때를 잘 알아요.
독립을 하는 시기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잘 먹고 그다음에 스스로 자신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기술들을 다 습득을 했을 나이가 보통 1년 반에서 2년. 네, 1년 반에서 2년이면 우리 푸바오도 그때부터 이제 염두에 두고 있었죠.
독립하고 나서 그 상황을 받아들이던 거야? 아니면 좀 약간 내외하고.
독립을 했을 때는 일단 푸바오도 낯설죠. 엄마랑의 독립을 하고 또 할아버지랑 독립을 하고, 물론 할아버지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자기의 공간에 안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낯설어 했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저도 알콩달콩 돌보던 아이를 뭔가 거리를 두고 봐야 되니까 조금.
내가 볼 때 사육사님이 더 이게 힘들어 하셨을 것 같아. 떨어지는 게.
근데 그때 푸바오가 저를 위로하는 듯한 그런 행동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오히려?
그냥 저는 제가 그렇게 느끼는 거죠. 제가 푸바오 괜찮아, 할아버지가 늘 그래도 곁에 지켜줄 거야. 그런데 얘가 제 어깨를 턱 잡으면서 할아버지나 잘해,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어? 그 말이 돼?
눈물 날 것 같아, 그러면. 푸바오 이제 독립해야 돼.
다 푸바오를 위한 겁니다.
잘 받아들여야 될 텐데.
이제 6시간 동안 엄마랑 떨어져 있다가 만나는 시간.
어. 봤을까? 봤겠지?
저렇게
아이고, 이렇게 적응을 잘한다고?
대면 대면 할 수가 있나? 독립 성공?
독립을 이제 하루에 한 게 아니고 2주를 두고 서서히 시간을 늘려가면서 독립을 시켰던 거거든요.
서서히. 아.
이게 힘들지.
이게 힘들 것 같아.
할부지.
할부지랑 못 놀잖아.
오늘 이제 푸바오랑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마지막 날이에요. 앞으로는 푸바오랑 여기 근접거리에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
11월 1일 날 엄마랑 독립하고 나서 이제 할아버지랑 독립할 때. 우리 푸바오도 아이바오 러바오처럼 이제 혼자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날들이 됐어요.
야, 어떡하냐.
야속하다, 야속해. 이상하지?
할아버지한테 그런 눈빛을 보내도 어쩔 수가 없어요. 할아버지 마음 약해지지 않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이미 약해진 상태인 것 같은데요.
어른이야, 어른.
<laughs> 강바오님 지금
멘탈 관리 잘하셔야겠는데요.
네.
참고 계신 것 같은데요. 왜 할부지 없지?
안 돼요, 이제.
푸바오 거기 뒤에 대나무 먹으라고. 할아버지는 너랑 이제 안 놀아.
그래.
할부지 왜 그래?
안 돼, 안 돼.
와, 쟤를 어떻게, 저거 어떻게 독립시키냐. 축 처졌어, 진짜. <laughs>
되게 유연하다, 쟤.
어머, 토라졌어요.
가을 탔어요.
<laughs> 푸바오, 푸바오 뭐해?
삐졌네.
에이? 푸바오, 푸바오.
나 다리 매달릴래.
이게 야생에서 독립을 하는 것 좀 약간 과정이 다르거든요. 야생에서는 아기가 나무에 올라가서 잠자는 사이에 엄마가 멀리 이동을 했다가 돌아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 시간들 떨어지는 과정들이 좀 자연스럽죠.
이거 좀 약간 급작스럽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거는 이제 엄마랑 할아버지랑 같은 공간에 있다가 이제 2주라는 간격을 놓고 그 사이에 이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야생에서 헤어지는 거랑 다르죠.
할아버지도 좀 점진적으로 좀 돌아왔다가 밤에 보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2주라는 과정이 좀 짧은 거죠.
어머, 안 한다.
요즘에 왜 푸바오가 말을 잘 안 듣는다고 하지?
팔 내놔, 이제.
푸바, 칼슘을 오늘 먹는 날이네요. 에이? 푸바 손 내밀어야지. 그렇지.
내민다.
푸바, 할 때 다 해야지. 자꾸 틀어주고 그러면 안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그래. 옳지, 좋아.
에휴.
작은 변화에도 되게 예민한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바뀐다거나 뭔가 환경이 바뀌면 그걸 예민하게 받아들이죠. 진짜. 그걸 아이고 오늘 조수가 없네, 조수가. 없잖아. 나 훌륭할 거야 이거. 손 잡아 다시. 손 잡아야지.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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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옳지, 좋아.
착해라.
잘했어.
푸바오도 뭔가 싶었겠지.
너무 잘해요, 푸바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육사는 동물 입장에서 지켜줘야 될 것들을 가지고 가야 된다. 예를 들면 판다라는 동물의 특징이 있고 그리고 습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이 아이들은 나무를 올라가야 되고 또 대나무를 먹어야 되고 언젠가는 엄마랑 떨어져서 혼자 살아가야 되고, 이게 종의 특성이고 습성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지켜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야생에서 판다들이 살아간다고도 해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뭔가 독립을 하고 엄마를 떠나서 혼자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들이 닥칠 텐데 그 상황에 대해서 스스로 변화에 적응하고 이겨내는 것, 이게 필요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할부지가 독립을 해야 될 것 같아.
할부지도 힘들어.
할부지가 지금 독립을 못 하고 있어.
아, 요즘에
저기서도 약간 울먹울먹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저희가 화면에 안 나와서 그렇지 푸바오 난리치는 것처럼 <laughs> 강바오님도 <laughs> 이래가지고.
저도 독립을 했습니다. 푸바오가 사실은 너무 잘 적응을 해줬고요.
그럼.
저런 과정들이 사실 짧게 있지만 어찌 보면 당연한 과정이죠. 적응하는데. 그리고 이제 그게 커가는 거고, 우리 아이들도 엄마한테 떨어져서 유치원에 가고 학교에 가고 그럴 때 힘들잖아요.
처음에 힘들죠.
그런 거랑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순간만 이겨내자.
네.
서로 힘들어.
많은 분들이 이제 제일 걱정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관심을 갖는 게 이제 푸바오랑 헤어질 날, 중국으로 돌아가는 날짜, 이게 정해졌습니까?
네. 아직은 협의 중에 있고요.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아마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
네, 네.
곧이잖아요.
아니 내년 초도 1월 있지, 2월 있지, 3월 있지.
네, 아마 꽃피기 전에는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 겨울에?
중국 가면 또 다시 또 거기 또 낯선 환경에 적응해야 되잖아요.
그래.
있습니다. 그게 이제 푸바오의 당연한 삶이죠. 왜냐면 여기에 있으면 물론 이제 우리는 뭐 우리랑 정이 들었기 때문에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사람의 입장에서 똑같은데 사실은 푸바오의 어떤 탄생을 생각해 보면 당연한 과정이고 또 이성 짝도 만나야 되고 뭔가 또 엄마가 돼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아니 근데 다 이제 이해가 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가는 게 당연한 절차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계속 푸바오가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인간의 욕심이다라고 하기에는 할부지와 그 하는 영상들을 보면 푸바오도 분명히 그 중국 가면 할부지 할부지 찾을 텐데.
케미.
지금은 이제 그 우리나라 분들뿐만 아니고 오히려 중국에서도 푸바오가 한국에 있는 게 행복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 맞아요.
근데 이제 푸바오 입장에서 순수하게 생각하는 게 어쩌면 사육사 입장인 거죠.
아.
아니 그 푸바오 신랑감 후보 얘기를 좀 들었는데 프랑스 유학파 출신이 지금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네, 네.
오, 그래요?
누구예요?
지금 그 프랑스에서 태어나서 중국으로 귀환한 돌아온 친구가 있어요.
네.
위안멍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위안멍.
위안멍.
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 사이에서 아, 이 친구라면 푸바오 신랑감으로 좋지 않을까라고 <laughs> 가상의 짝을
너무
이 친구면 보내줄 수 있어.
만들어주신 친구가 있죠.
예면 인정이다. 그럼 실제로 진짜 후보가 된 거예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 <clears throat> 신랑감을 만날 때는 여러 가지를 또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이 친구들이 이제 또 혈연적으로 뭔가 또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봐야 되고, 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뭐 호르몬 그런 것도 판단해야 되겠지만 우리 면접을 통과해야 돼요.
아, 못 보내지.
아, 어딜 감히 지금 푸바오를 함부로 그렇죠.
나 어디 가는 사람 아니야, 어때? 나는 날카롭게 다 볼 거예요. 아주 꼬장꼬장하게.
지난 8월 프랑스의 동물원에서 태어난 아기 판다 위엔멍입니다.
이놈도 이렇게 물었네.
꿈은 이루어진다. 아, 건강한데, 우렁찬데. 아이고야. 젤리.
일단 뭐 발육 상태 좋고.
건강은 통과.
이거 괜찮은 거야.
아, 건강보험 통과예요?
네, 통과해.
어?
털이 왜 이래?
어? 어?
응? 얘 왜 이래?
왜?
프랑스 물 먹어서 그런가?
뭐 파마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빠마를
드라이한 거야? 뭐야? 아니 왜 털이 우리가 생각하는 판다랑 다른?
얘 왜 이러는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일단 이제 관리하는 환경이 저희들이랑 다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약간 조금 노출된 환경이 다르면 털 상태가 저럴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뭐 헤어 스타일리스트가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스타일리스트 있어 보이는데.
아, 털을 너무 줬어.
그러니까 드라이 먹었는 줄 알았어.
환경이 중요. 어머어머.
신기하다.
여기도 이렇게 인기가 많네. 그럼.
계속 보니까 생김새가 달라.
코가 더 뾰족한 거 같고.
약간 더 날카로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야야야야야야야. 오! 어지러지.
푸바오보다 훨씬 더 개구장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친구도 파이팅 있네.
아, 이게 식생이나 이런 게 다르니까.
네.
신기하다. 어휴.
어휴, 오, 유연한데?
어때?
뭐 자꾸 자빠지네. 아, 엄마야?
상남자 기질이 보이네.
혓바닥 통과.
Flirting. 뭐, 미래는 모르는 거야.
그치? 아니, 그리고 자기들끼리 좋아야지.
지들끼리 마음 맞지.
우리가 옆에서 뭐 감나라 배나라 한다고 돼.
그럼.
아니, 아까 보니까 약간 <laughs> 얘가 그 왕자가 아니라 거지 왕자다. 약간 이런 <laughs> 것도 있었는데.
꼬질꼬질하니까 댓글이.
어떠세요? 자, 우리 일단 우리 강바오님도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아니, 거지 왕자라는 별명이 좀 마음에 안 들기는 한데 우리 푸바오도 꼬질공주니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사실은
네네.
그치. 그건 잘 맞네.
뭐 저희들이 뭐 또 크게 이야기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할부지가 생각하는 푸바오 신랑감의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아빠 러바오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러바오.
네, 러바오라는 친구는 성격도 좋고요.
아, 성격.
맞아.
잘생겼고요. 어디에 내놔도 정말 딸리는 게 없는 친구입니다.
아, 러바오 같은
네, 정말 멋진 친구예요.
어딜 봐야 잘생기고 못생긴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동글동글해야 된다 그랬죠?
동그라미 이렇게.
일단은 뭐 동글동글하고 얼굴이 네, 둥글어야 돼요.
그치.
약간 좀 길쭉한 느낌이 들면 조금 상황이 달라 보이거든요.
띵글띵글해야 돼.
그래서 동글동글한 느낌이 좋은데 우리 푸바오는
응.
너무 동그라서.
아주 둥근 편이에요.
그러니까 콤파스로 이렇게 그린 것처럼 동그랗.
러바오도 그렇고. 그래서 푸바오가 아마 러바오 같은 신랑감을 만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만 좀 잘 먹는 친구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건강해야 되니까.
그치.
우리 러바오가 좀 골라요.
아.
아,
식성이 좀 까다롭지 않고 뭐든 잘 먹는 러바오 같은 친구였으면 좋겠습니다.
음.
건강한 러바오 같은 판다로.